안녕하세요. 여유타파 <laughs> 이 머스트비 머스트성형외과 김정기 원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청소년기에 발생한 여유증이 성인이 되었을 때 괜찮아질 수 있는지, 수술하지 않아도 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의 가슴 지방 조직과 젖샘 조직이 커지는 여성형 유방증은 보통 10대 청소년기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분비량이 증가하면서 가슴 주변부 유선 조직이 지방 조직과 함께 커지게 되고, 이로 인해 남성의 가슴이 봉긋하게 도드라지는 형태로 나타나는 질환이 여성형 유방증입니다. 남성 가슴이 여성처럼 보이게 된다면 정말로 큰 스트레스로 다가오는데요. 특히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지방세포와 호르몬 분비 불균형으로 인해서 유선 조직이 많이 증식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지방 부피 역시 많이 늘어나 특히 예민한 청소년기 학생분들이 스트레스 때문에 부모님과 같이 저희 병원을 많이 찾으시는데, 병원에 오시면 초음파 그리고 육안 진료, 촉진 해서 여유증의 진성, 가성 여부를 확인하게 되는데, 초음파 진료를 통해 유선 증식의 존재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의 경우 여유증으로 인한 유선 증식 관찰 기간은 6개월 간격으로 한 1에서 2년 정도 계속 경과 관찰을 하는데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도 만 18세 이하 청소년기에 발생한 여유증에 대해서는 6개월 이상의 관찰 기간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의료보험 해당 고시 내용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검사를 통해 지켜보다가 유선 조직이 사라지지 않으면 수술을 고려하게 됩니다. 물론 관찰을 하다 보면 실제로 어느 정도 좋아지는, 줄어든 소견도 보이긴 하지만 성인이 되어서도 완전히 좋아지는가 묻는다면 유선조직 증식 소견이 완전히 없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좋아지고 완화되고 스트레스 덜 받을지언정 완전히 없어지는 경우는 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로 청소년기의 여유증은 수술을 첫 번째 목표를 두고 치료하지 않기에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권장하고 있는 6개월 이상의 관찰 기간을 가집니다. 그래서 병원에 내원해서 초음파 검진을 통해서 경과를 지켜봐야겠고, 두 번째는 경과 관찰을 통해서 유선 조직이 어느 정도 퇴화돼서 겉으로 느끼는 스트레스 역시 감소할 수는 있으나 한번 발달한 유선 조직 증식이 성인이 되었다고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유선 조직의 퇴화가 이루어지고 테스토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의 호르몬 균형이 어느 정도 균형이 맞았을 때, 그때 증식된 유선 조직에 대해 수술을 하는 것이 여유증 수술을 가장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이 되고, 핵심은 18세 이하 청소년기 여유증이 발생한다면 6개월간 추적 관찰을 두고 수술을 결정해야 합니다. 첫 번째 내원에서 진단을 받고 6개월 뒤에 또 오셔서 유선 조직의 크기가 비슷하거나 더 커진다면 청소년기에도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거고, 이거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도 고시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만 지켜준다면 의료보험 혜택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청소년 여유증은 개인의 상태, 그러니까 체형이나 몸의 균형, 혹은 유선 조직의 크기, 지방의 분포 등 여러 요건에 따라 결과도 미세하게 달라집니다. 따라서 개인차를 파악하기 위해 정밀 검진과 세부적인 상담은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반드시 수술 경험이 풍부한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한 후에 여유증 수술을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유타파 머스트 성형외과 김정기 원장이었습니다.